아니, 전판에 스쿼시채로 지금 해봤는데 어땠어요?
네. 뭐 별거 없네요. 이거 칠만하네요.
아, 그래?
네.
<laughs> 그러면 혹시 배드민턴 채로도 할 수 있겠어요?
잘 나가는데요? 배드민턴은 어렵지 않을까요? 이게.
근데 이 배드민턴 채로 나랑 하면 나 저 테니스 한 지 이제 1개월 됐거든요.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안 되시죠? 저한테 제가 아무리 아무리 그래도 이걸 부러뜨리면요?
아니, 이걸로 하는데 이거 부러지면 네가 지는 거야. 네가 지는 거야.
안 부러지고 잘 넘겨야겠네요.
안 부러져, 넘겨서 나를 또 이겨야지.
자, 그러면 어떻게 배드민턴 채로 받아들일 수 있나요?
해보겠습니다. 도전! 네, 도전.
네, 저희 차장님 혹시 테니스 지금 몇 개월 차세요?
이제 FM대로 시작한 지 2개월 차인데 배운 건 이제 포핸드밖에 못 배웠고요. 뭐 그래도 배드민턴이라면 해볼 만하지 않을까.
지금 테니스 동호회 6년차, 7년차죠.
네.
7년차인 우리 손희수 과장이 배드민턴 채로 한 직급 위에 계신 우리 차장님과 대결을 할 거고, 부러지면 지는 거예요.
네네. 네.
오, 야, 4대1, 4대2, 4대3.
아니, 오늘 테니스 채가 아닌 배드민턴 채로 테니스를 쳐봤는데 어떠세요?
아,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고, 아, 1개월 테린이는 제가 쉽게 이길 줄 알았는데, 이게. 아, 제가 또. <laughs> 네.
요 부러진 채는 이수 과장이 사비로 따로 사야 됩니다.
네.
당연하죠.
네.
예.
아, 씁쓸하네요.
네.
네.
50만 원. <laughs>
<laughs>
지금 영상으로 보면은 이제 차장님은 굉장히 뭐 되게 힘든 노동을 하셨고 <laughs> 네, 이수 과장은 뭐 전혀 평화로운 사람인데,
네. 네, 상당히 피곤하네요. <laughs>
네, 아, 아쉽네요, 개인적으로.
네, 배드민턴 채와 테니스 채 가장 차이점이 뭐였어요?
네. 일단은 뭐 내구성이겠죠? 내구성이랑 이제 이 타구 면적이 또 좁으니까 요게 제대로 정확히 스팟에 맞출 수가 없었고, 네, 꾸역꾸역 어거지로 넘겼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실험도 해보고 되게 재밌었어요.
저 가르친 보람이 있죠.
네, 조금 있네요.
네.
<laughs> 아, 오늘 아무쪼록 이렇게 배드민턴 채로도 쳐보고 스쿼시 채로도 쳐봤는데 조금 이 운동에 맞게끔 장비를 구매를 해서 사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재미로 이렇게 했지만 역시 스포츠는 그 스포츠 고유의 장비를 사용하는 게 가장 좋고 가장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네.
감사합니다.
<laughs>